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강동부장입니다.
이상민 팀장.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옆에 보이는 어, 스타렉스 차량인데요.
네, 그렇죠.
어, 이 차량 그냥 스타렉스 아니죠?
네, 스타렉스 오토, 예, 그리고 오밴 모델입니다. 당연히 그랜드 스타렉스죠. 뭐 오 등급 차량 그런 거 절대 아니니까 전혀 상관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 차량 어, 사실 요즘에는 이제 일 때문에 쓰신다기보다는 사실 데일리 카로 많이 사용하시는 차량이고요.
네, 네,
이 차량 뒤에서 누워 자기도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 요즘에 케이블 티비에도 많이 나오고요.
그렇죠.
뭐 얼마 전에 저희 지인분은 오밴이 오를 것 같아서 미리 사러 오셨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렇죠.
네,
어, 날이 갈수록 인기가 더해지는 스타렉스 오밴 차량이고요.
네,
거기다가 이 차량은 또 강조해야 할 점이 오토 차량입니다.
그렇죠.
어, 저렴하면 수동 차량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아, 수동은 안 돼요.
그렇죠.
아, 수동은 그 수동 클러치가 정말 잘 나가요.
그렇죠. 비싸요.
네, 그게 한 백오십만 원 듭니다.
그렇죠.
예전 수동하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렇죠.
네.
자, 이 차량 그렇다면 스펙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이천십 년식 그랜드 스타렉스 오밴 모델이고요. 아, 주행거리 이십오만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좋네요.
하지만 저희가 뭐 관리 상태 봤지만 차 좋죠.
그렇죠.
네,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고는요?
무사고입니다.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이 차량 관리 상태가 어떤가 하나하나 둘러보도록 하시죠.
네, 가시죠. 자, 그랜드 스타렉스 전면 디자인 보면, 아, 그릴 엄청나게 커요. 예, 그리고 자랑스러운 현대 로고가 큼지막하게 들어갔고요.
그렇죠.
솔직히 이 차는 비교 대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원탑이죠.
그렇죠, 원탑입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어, 헤드라이트, 예, 깨끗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엄청나게 큽니다. 요 라이트가 큰 게 이제 시인성이 좋기 때문에 야간 주행에 그만큼 신경을 썼던 차량이죠. 측면 쪽, 어, 타이어 상태 상당히 좋고요. 휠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어, 디스크는, 어, 그냥 새 거예요. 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자, 이 차량 휠도 옵션입니다.
그렇죠. 요 휠이 이제 쇠로 된 것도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요 알루미늄이 아니고, 어, 쇠로 된데, 쇠로 된 차는 솔직히 이제 그 원래는 소모품이에요.
그렇죠.
어, 적당 기간이 지나면 바꿔야 됩니다. 변형이 오기 때문에. 근데 알루미늄은 차랑 같이 가는 겁니다.
그렇죠.
네. 자, 문콕은 없고요. 여기 살짝 스크래치가 있긴 합니다. 여기 은색이라서 잘 보이진 않아요.
스타렉스 하면 사실 색깔이 어떤 색깔이라고요?
은색이죠.
그렇죠. 사실 제일 많이 선호하시는 게 은색이 관리가 일단 편하고요.
그렇죠.
그리고 생활 스크래치가 좀 잘 안 보입니다.
네.
그래서 관리가 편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선호하시고요. 이 차량도 전체적으로 상태를 봤을 때 상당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은 문, 손잡이 쪽 요게 이제 보면은 검정색으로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기스가 엄청 많이 나는 편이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요 보시면은 어, 뭐 생활 스크래치 뭐 그런 거 빼고는 전혀 없어 보여요.
네.
깔끔하게 잘 보관해 주셨고요.
자, 여기 보시면 쪽유리. 아, 요거 귀한 아이템이죠.
그렇죠.
요것도 옵션입니다.
그렇죠.
네, 원래는 그냥 통유리로 되어 있는 차들이 많아요. 뒷타이어도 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그리고 휠 상태, 어우, 관리 잘하셨어요. 정말 깨끗하네요.
어, 휠은 진짜 다 깨끗하네요, 이분이.
야, 그렇죠. 그리고 이쪽 봐셔도 뭐 스크래치 없이 말끔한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 테일 램프 이게 많이 깨져요, 솔직히. 예, 스타렉스 많이 깨지는데, 어, 깨짐 없이 전혀 깨끗하게 관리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여 써있죠. 그랜드 스타렉스 현대 로고 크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뒤에도 와이퍼, 열선, 그리고 이 수동형 후방 카메라죠. 예, 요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뒤에 후방에 뭐 단지 안 닿는지 확인할 수 있는 수동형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리고 요쪽 대로등은, 어, 약간 흠집이 있네요. 자, 트렁크 공간 보시죠. 큼지막해요. 어우, 깨끗합니다. 여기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여기 무거운 짐이나 이제 뭐 험한 짐을 실으면 요게 다 찢어집니다. 요 고무가. 제가 한 십칠 년식도 요게 다 찢어진 차를 봤었어요. 예, 근데 상당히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뭐 넓이는 아실 거예요. 상당히 넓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둘이서 앉아서 담소를 나누기도 참 좋고요.
어우, 이거 좋아요. 의자 있죠?
어, 그리고 이게 저희가 사실 오밴 뒷자리에서 라면도 좀 끓여 먹어봤죠.
그렇죠. 예전에 라면도 끓였었죠.
그래서 이게 겨울에 사실 추워서 좀 난방기가 좀 필요하긴 하지만 여름이나 봄 뭐 이럴 때는 그냥 앉아서 편히 쉬기에 정말 좋은 공간이 됩니다.
네. 네. 그냥 어닝이 기본이에요. 여기 보시면 요 위에 트렁크가, 예, 어닝 역할을 합니다.
그렇죠.
여기서 앉아갖고, 예, 테이블에서 이제 얘기도 나눌 수 있고, 라면도 여기서 끓여 먹어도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여름에 특히 여기다가 고기 구워 먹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
네. 저희가 끓여 먹었었죠.
그렇죠. 여기다 해도 여기다 딱 고기 딱 구워서 먹으면 또 그 맛이, 또 고기는 야외에서 먹는 맛 아니겠습니까?
아, 고기를 구워 먹었죠. 네. 그렇죠. 야외에서 먹으면 맛있죠.
자, 이렇게 둘이서 앉아도 편안한 공간이 나오고요.
네.
어, 그럼 누워볼까요? 이렇게 누워도 편안한 공간이 나옵니다.
네.
아, 보시면 다리가 밖으로 삐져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누워서 문을 닫고도 편안한 공간이 나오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연장 텐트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어, 모기장도 팔고 하기 때문에 모기장까지 달아놓으시면 여름에 정말 금상첨화일 것 같아요.
그렇죠. 확장형을 하면 나의 집이 완공, 완성이 되죠.
그렇죠.
네.
자, 이렇게 넓게 편안하게 누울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자, 이쪽 조수석 쪽 측면부 보시면 이쪽이 원래 기스가 많이 납니다. 어, 여기도 휠도 스크래치가 많이 나고요. 근데 전반적으로 휠도 깨끗하고, 어, 이쪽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 이쪽은 깔끔해요.
깨끗해요. 여기는 살짝 있는데 이거는 영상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정말 어, 뭐 그냥 살짝 콕 한 정도 옆으로 봐야지 볼 수 있는 그런 흠집이 있을 정도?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깨끗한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뒷좌석도 한번 보여줘야죠.
자, 어, 문이 상당히 가벼워요. 이거 관리 잘 하신 분이거든요.
그렇죠. 관리 안 된 차들은 문이 엄청 빡빡해요.
이게 무거워요. 이렇게 당겨야죠. <laughs> 어, 그냥 손가락으로 열리는 문을 갖고 있네요.
그렇죠. 자, 이제 구조를 보시면 원래, 어, 보면 딱 뒷좌석 딱 보이시죠?
네. 네.
사실 오밴 뒷좌석이 편하진 않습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렇죠.
하지만 여기 보시면 뒤에 칸이 요렇게 앞으로 약간 돌출된 형태예요.
네.
요게 약간 들어가면 정말 편하게 앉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사제로도 나오죠.
요거는 그렇죠. 그건 선택사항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네. 네.
사실 짐칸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앞칸이 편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네, 현대가 얍스럽게 이거 만들어 놨어요. 레일이 여기까지 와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해라. 그런 식으로 약간 <laughs> 뉘앙스를, 원래 굳이 여기 레일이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얘가 여기까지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의자도 요게 그냥 고정이 아니고 제쳐져요.
예. 그렇죠. 제껴져요. 예.
여기 없으면 제쳐집니다.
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사실 오밴 뒷좌석 사람이 많이 타는 공간은 아닙니다.
네.
보시면은 여기 보-, 생활감이 많이 묻어나온 공간이잖아요. 요쪽 보시면 사람이 앉은 적이 없어요.
깨끗합니다.
네, 깔끔하게 다 타셨고요. 요 발판 라인, 요 발판이 사람을 많이 타고 내렸는지 알 수 있는데, 요 발판 라인도 지금 혹시 어느 거 보이시죠?
그렇죠.
거의 안 닿다는 소리예요.
깨끗해요.
그렇죠. 자, 요 손잡이가 또 이템이죠.
그렇죠.
요 딱 잡고 이렇게 딱 올라가는 겁니다.
예, 사이드 발판이 따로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자, 이제 뒷좌석에 이제 탑승을 했는데요.
네.
자, 딱 하면 딱 보면은, 오, 사실 천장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더 그랜드 스타렉스를 많이 선호를 하시는 게, 뭐랄까, 갑갑함이 없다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러니까 확 광활한, 좀 더 터진 이런 시야가 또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이제 탑승을 하시는 것 같고요.
네.
자, 보시면은 천장 상당히 깔끔하게 좀 잘 관리되어 있고요.
네.
가운데가 딱 보시면 다리를 쭉 벌릴 수 있게 됐어요.
어.
그래서 가운데 앉아도 전혀 불편한 건 못 느껴요.
그렇죠. 차가 크기 때문에 저희 같은 사람 세 명 앉아도 불편하진 않습니다, 솔직히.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이 앞 공간은 약간은 좁아요.
그렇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이제 이쪽 좌석에 딱 앉아있는데 뒷좌석 공간이 사실 편하진 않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뭐 그렇게 불편함을 못 느낀다는 게 일단은 위에가 터져 있기 때문에 답답함은 덜해요. 그리고 옆에가 넓기 때문에 어, 상당히 편하거든요.
네. 네.
근데 앞에가 보면은 살짝 여기 뭐 주먹 하나 딱딱 하나 정도, 요 정도 공간이 좀 남게 됩니다.
네.
아, 물론 앞에서 좀 양보를 더해주면 좀 편하게 하겠지만 요 정도가 이제 정상적인 공간이고요. 사실 뭐 제가 봤을 때는 장거리 운행이 아니면 뭐 뒤에 앉아도 크게 불편은 못 느끼실 것 같습니다.
네.
아, 상당히 이제 포지션 자체는 나쁘진 않다. 어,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자, 앞좌석 가실게요.
자, 추우니까 시동부터 먼저 걸게요.
아, 정말 시동소리 부드럽습니다.
그렇죠.
어, 디젤 소음이 안 난다면 거짓말이지만 정말 부드럽게 시동이 잘 걸리고요.
그렇죠.
그리고 진동이 거의 없을 정도로 상당히 정숙하네요. 자, 그리고 양쪽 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고 에어컨 공조 시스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차가 핸들은 되게 깨끗해요. 네, 깨끗하게 잘 관리하셨고요. 자, 주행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오만 삼천구백십팔 킬로미터. 예, 주행거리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요 차량들이 이제 일용도기 때문에 솔직히 천장이 많이 지저분한 차 많아요.
그렇죠.
요 차는 뭐 개인이 운전하는 차량이라서 천장이 아주 그냥 깨끗합니다.
자, 보시면 비닐도 안 띄셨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요 천장만 봐도 대충 이제 관리 상태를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 옥스 단자도 여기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에 약간의 흠집이라면 요거 약간 까졌어요. 하지만 요거 한 칠천 원이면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게 빠지거든요.
자, 그리고 요런 라인이 사실 기스가 많이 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것 같고요.
자, 네. 네네.
사실 기능이 많은 차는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그런 관리 상태가 깔끔한가 안 깔끔한가를 봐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상당히 깔끔한 모습이에요.
네.
지금 대시보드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핸들도 깔끔하고요.
네.
그리고 요쪽 라인이 팔 많이 나는 부분이잖아요. 요쪽 기스 많이 나거든요.
그렇죠.
요쪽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 안쪽 플라스틱 라인제 자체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셨고요.
영상에 잘 안 나왔지만 이 윈도우 스위치 쪽도 상당히 말끔합니다. 여기가 이제 많이 까지는 곳이거든요. 근데 전반적으로 여기도 그렇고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핸들이 정말 깨끗한 게 좀 마음에 정말 드네요. 그리고 에어백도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지금 우리 정차 중에 지금 시동한 거잖아요.
네네.
상태가 안 좋은 차들은 차가 부들부들부들부들 떨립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도 이게 막 떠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상태 아주 좋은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엔진룸이 궁금해지는 차량입니다.
네, 가시죠.
자, 가보러 가실까요?
자, 엔진은 보시면 아, 소리 정말 좋아요.
그렇죠.
야, 이게 디젤 차가 어, 관리 못하거나 그런 차는 십만 미만에서도 망치 때리는 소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 관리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 차는 또 타임벨트가 체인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반영구적인 타입인데요. 어, 이쪽 이제 프론트 케이스 쪽이죠. 얘 프론, 얘는 프론트 케이스가 말 그대로 프론트 케이스로 앞에 나와 있어요. 이쪽 보시면 이쪽, 이쪽 보이시죠? 예, 프론트 케이스 쪽인데 오일이 새거나 뭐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이쪽도 다 보이시고요. 보시면 이쪽에 헤드 가스켓에서 이렇게 흘러내릴 수가 있거든요. 보시면 오일이 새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어, 실용성이 아주 좋은 스타렉스 오밴 차량 지금 저희가 시운전 나왔고요.
그렇죠. 네.
어, 계기판 먼저 비춰주시죠. 지금 냉간 시동에 저희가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주 안정적인 엔진 소리하고, 어, 터보 소리도 전혀 안 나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상당히 조용하죠.
그렇죠. 이게 특히 추운 날 잡소리 좀 많이 들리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 차량 진짜 진동이 상당히 적어요.
그렇죠.
예, 적어서 어, 관리 상태는 정말 잘 된 차 같습니다.
그렇죠. 일단 상태가 안 좋은 거는 육안으로도 확인 가능해요.
네.
여기 그 기어봉이 돌돌돌 떨려요.
그렇죠. 이게 떨리지 않죠.
그렇죠.
어, 좌회전 했을 때도 이렇게 약간 차들이 안 좋은 움뚱움뚱 하거든요.
그렇죠.
이 차는 뭐 그런 쏠림이나 그런 증상은 없네요.
자, 이렇게 쭉 달릴 때도 두 손을 놔도 이렇게 핸들이 쏠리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어, 유턴을 해도 상당히 부드러워요.
그렇죠.
어, 뭐 이질감 있는 소리가 전혀 안 들려요. 자, 이제 저 앞에 이제 방지턱이 있습니다. 방지턱 한번 넘어볼게요. 지금 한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자, 넘어보겠습니다. 오, 야, 부드러워요.
어, 좋아요. 그렇죠.
되게 부드럽네요.
자, 이게 원래 스타렉스 밴 차량들은 하체 소음, 하체 소음이지만 내부에서도 소음이 좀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 차는 아, 소음이 전혀 없네요.
어, 이 차 관리 잘 돼 있네요. 하부 짱짱합니다. 그럼 저희가 또 하체 또한 봐야겠죠?
자, 보러 가실까요?
보러 가시죠. 그랜드 스타렉스 저희가 하부 봐야겠죠. 보시죠.
자, 보러 가시죠.
대우죠. 뒷대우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오일이 새거나 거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대우를 갖고 있네요. 역시 차가 좋은 건 다 이유가 있어요. 여기 쇼바도 뭐 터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말끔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머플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미션 팬이죠. 미션 팬 깨끗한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일이 뭐 새거나 뭐 그런 건 없고요. 자, 이쪽 전면부 보시죠. 이쪽이 이제 오일 팬이죠. 이쪽 오일 팬 앞에 있습니다. 앞에 여기 오일이 새거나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오일팬 한번 교환하신 것 같네요. 자, 보시면 어 디스크 상태 상당히 좋아요. 디스크 상태 상당히 좋고요. 여기 부싱 상태 상당히 좋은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lower arm 아주 짱짱하네요. 자, 이쪽도 lower arm 상태 아주 좋고요. 자, 부싱 여기 상태 좋습니다. 어, 디스크는 한번 싹 다 교환하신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합니다.
요번에 소개시켜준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그 중에서도
네. 네, 그랜드 스타렉스 오밴 모델이고요. 무사고의 이천십 년식 모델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이십오만 킬로미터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요. 아, 영상에서 보다시피 관리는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렇죠.
네.
어, 이 차량 실제로 보시면 더욱더 마음에 드실 그런 차량이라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어, 이 차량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전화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요쪽. 자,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